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영상 콘텐츠 제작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첫 번째 작품은 김찬우, 류지훈, 정민서 친구의 코로나십구라는 작품입니다. 요즘은 정보가 넘쳐나기 때문에 오히려 진짜 필요한 정보를 찾기가 어려운데요. 우리 학생들의 영상 하나만 보아도 코로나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파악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한 작품이었습니다. 두 번째 작품 역시 코로나에 관한 영상인데요. 최서원, 김지민 친구의 영상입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이라는 제목의 이 작품은 학생들이 학교나 집에서 직접 실천할 수 있는 감염병 예방수칙을 친절한 영상과 귀여운 칠판 그림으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집콕하는 것이 상당히 우울하고 힘든 일인데도 이 그림을 보니까 꼭 집콕이 즐거운 일 같기도 하네요. 세 번째 작품은 김규빈, 정지유 친구의 코로나 예방법입니다. 여러 친구들의 도움으로 만들어진 이 작품을 보니 어서 빨리 왁자지껄 모둠 활동을 즐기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번째의 작품은 윤지훈, 김시율, 박상윤 친구가 만들고 김범 친구가 우정 출연한 슬기로운 코로나 생활입니다. 학교와 각자 집에서 촬영을 하느라 애를 많이 먹었을 텐데요. 멋진 영상과 함께 마지막 슬라이드로 정리까지. 음악과 영상의 길이가 딱 맞아서 아주 인상적인 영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부터 교실의 좌석 배치는 이렇게 육행 육열로 바뀝니다. 이제 같은 반 학생이 한 교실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상 고잔 뉴스였습니다.
각자의 영상을 만드는 중에 작은 미션을 수행하기도 했는데요. 가을 풍경을 담아온다거나 고잔 뉴스의 한 장면을 만들어보는 그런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작품은 이석준 친구의 계란 볶음밥입니다. 무편집 원테이크 영상으로 실시간 요리하는 과정을 보고 따라할 수 있어서 좋은 영상이었습니다. 프라이팬의 온도가 오르는 동안이나 석준이가 칼질을 하는 동안에는 멍하니 기다려야 할 때도 있었는데요. 이런 시행착오를 거치다 보면 여러분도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되겠죠?
이번 작품은 송민지, 한가은 친구의 머랭 쿠키 만들기입니다. 요리꽝, 우당탕탕 요리를 하는 저로서는 그저 존경스러운데요. 천천히 진행되는 요리 과정과 다정한 음악이 잘 어우러진 영상입니다. 아주 전문적인 영상도 있었는데요. 집에서 이런 걸 한다고? 원대한 친구가 만든 팽봇과 집콕 생활입니다. 직접 제작한 펭귄 로봇인 팽봇을 만드는 과정, 즉 디자인, 조립, 라이브러리 제작, 코드 작성과 실행 등의 과정을 담은 아주 깔끔한 영상이었습니다. 유튜브에서 팽봇을 검색하면 전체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작품은 윤재원, 이지효 친구가 만든 리듬게임 플레이 영상입니다. 피씨방이 아니라 각자 집에서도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내용의 영상인데요. 친구 간의 대화로 장면을 소개해서 친근한 느낌이 드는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신효철 친구가 만든 로블록스 게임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일 인칭과 삼 인칭으로 시점이 왔다 갔다 하면서 게임의 진행 과정을 엿볼 수 있어 흥미로운 영상입니다. 게임 플레이와 동영상 편집은 평소에도 좋아하는 것이라 즐겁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전주호, 이정혁, 김우진, 최이한 친구의 게임 추천 영상입니다. 중학생에게 인기 많은 여러 게임을 한 번에 살펴볼 수 있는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게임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후기를 남겨주었네요. 각자 집에서도 친구들과 취미를 공유하고 스트레스가 풀린다면 적당한 게임은 건강에도 좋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이천이십 년 인천 고잔중학교 영상 콘텐츠 제작반의 발표 영상이었습니다. 촬영 계획을 세운 이후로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이 시도 때도 없이 바뀌는 와중에도 멋진 영상 만들어낸 우리 친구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비록 영상을 완성하지는 못했어도 즐겁게 수업에 참여해준 영상반 모든 친구들 정말 정말 수고했습니다. 내년에는 거리두기가 완화되어서 모두 함께 수업할 수 있기를 소망해봅니다. 사랑합니다.